예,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십니까. 예.
건강하세요?
예, 예, 예.
예.
예. 아니, 십 일 날 그 뭐 집회 갔다 오셨어요?
어제?
네.
어제 갔었어요. 바, 가서, 가봤어.
한 백 명 나왔다며.
예?
한 백 명 나왔다며.
백 명 더 나온 것 같던데?
음, 그래요?
예.
여자들이 많이 나왔어?
예, 여자들이, 그, 난, 나도 그거 하얀 옷, 그거 입고 나오라고 그러더라고.
음. 아,
그래서 뭐 하얀 옷은 뭐 입지도 안 하고 그냥 까맣게 입고 나갔지 뭐 어떻게.
아, 잘하셨네. 예.
예, 그러더니 뭐, 아이고, 서영수 씨가 강연을 잘하시대, 그 양반은.
예?
서영수, 서영수.
예, 그래서 돈 받아준대요?
예?
돈 받아준대? 돈 받아준대요?
그 뭐, 뭐, 그런 얘기는 좀 힘든 것 같아. 그러니까. 근데 이제 끝까지 밀고 나간다고 하긴 하는데.
음. 근데 왜, 왜, 왜 모였어요?
모르고 뭐, 뭐, 그 고엽제 뭐 저기 하는 거하고 막 그 저기 강의 하더라고. 그거. 내가 볼 때는 그거 저기 저 국회의원들 그거
이번에 그 선거에 영향 좀 주려고 뭐, 사람들 모아가지고 하는, 일하는 척 하는 거지, 뭐.
그런 것 같아. 예, 글쎄 그런 것 같아요.
음. 그, 소복 입고 온 사람이 몇 명이나 돼요?
세비 낸 사람들?
흰 옷 입고 온 사람들.
아, 치마 입고 온 사람들?
예, 하얀 옷 입은 사람들.
야, 많어.
어, 백 명 넘어요?
그들은 백 명은 안 돼도 한 칠십, 팔십 명 될 것 같던데.
어, 많이 나왔네.
예.
그 양반은 왜, 왜 나왔대? 뭐 때문에?
그들 저기 다 나오라고 하던데. 나오라고 해서 나도 치마 이, 이, 저기 있으면 갖고 나오라고 하는데, 치마가 뭐 없지.
어,
그래서, 에휴, 그냥 까맣게 입고만 나갔지 뭐.
어, 까만 것도 괜찮지. 뭐.
예.
더 멋, 더 멋있었겠네, 하얀 거보다. <laughs>
하얀 거, <laughs> 검은 게, 난 내가 볼 때는 하얀 것도 입은 사람들이 여자들이 많긴 많대. 음성서도 오고, 청주서도 오고, 뭐 청주도 나 하나뿐이 아니더라고.
음, 그렇겠지.
예.
근데 왜 모이는 거예요?
뭐, 그 뭐 연설하려고 그러는 거지 뭐 그거.
<laughs> 아니, 뭐 주는 것도 아니고, 뭐, 뭐, 표 찍어달라는 거예요?
모르죠. 그런 얘기는 안 하고 그냥 뭐 그런 비슷한 저기는 하더라고. 근데 누구를 찍든 안 찍든 누가 누구를 하든 뭐, 뭐 알아서 좀 우리가 그런 거는 알아서 찍어야지 뭐 거기 거기다 찍으라고 그래서 뭐 찍어 저기도 아니고 정치가 잘 돼야지 뭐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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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, 예, 네,
나라가 넘어갈 정도고 뭐 아유 여기 유튜브에 뜨는 거 보니까 뭐 뭐 뭐 먼저 뭐 문재인은 뭐 아휴, 세상에 뭐 못할 욕들 욕이 욕이 아이 그런 욕도 없을겨 막 지가 무슨 대통령감이라고 그러면서 이북에 뭐 자기 엄마 엄마인가 누가 또 거기서 살고 다 빨갱이들 다 걸린 님겨준다고 문재인이 응, 야, 한국 거를 지, 저기에서 지 거기서 님겨준다고 막 그러면서 나라가 아주 그냥 시끄럽대.
네, 음, 음, 음,
진짜 진짜 여 청주도 나라 시끄러워. 문재인은 아주 그냥 욕을 무진장해요 지금.
음,
택시 기사들도 그렇고.
음, 아주, 예. 너, 너무, 너무 나쁜 짓을 많이 해가지고, 음, 음,
그러고 뭐 뭐 글쎄 그렇 그렇다라고 그냥 문재인이 얼른 정치가 저기 해야지 저거 대통령 되면 나라까지 팔아먹을 거 같고 다 무- 저기 집걸들은 다 이북에 있던데 뭐.
음, 음. 예, 이번에 못 바꾸면, 이번에 그 국회의원들 선거 치면 큰일 나요.
그렇지요.
음.
저기 하면 큰일 나지 뭐 다 팔아처먹고 님기고서 그거는 글리 토끼면 그만이지 뭐.
근데 꼭, 꼭 부정선거 해가지고 질 것 같아. 쟤들이 부정선거를 해가지고 이기려고 그럴 것 같아.
부정선거가 그게 디나 안 되지.
겁나, 겁나.
그렇게 그렇게 해서 부정선거 해- 해가지고 뭐 하려고 그래.
음. 부정선거라도 이기, 어떻게든 이기려고 그래. 지면 저들 죽는 줄 아니까. 네.
아이고 그래도 요 저기 뭐야 택시 기사들도 여기는 전부도 그래.
음, 음,
청주는 뭐 저 저 김 저 문재인 정권은 아주 쓰리트리 쓰러트려야 된다고 막 그러고 그러지.
음,
문재인 당은 아주 아주 막 그냥 막 욕을 뭐 별 욕을 다야.
예, 예, 음. <laughs>
아이고 세상에 입에 담을질 못한 욕도 어마어마해요.
근데 욕먹을, 욕먹을 짓을 어마어마하게 했잖아요.
글쎄 그렇게 했는데 그게 무슨 대통령이냐고 그러고 국민 국민만 국민만 이렇게 못 살게 되게 해놨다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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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응? 개새끼 지는 뜨신 밥 데쳐먹고 딸내미도 뭐 돈을 뭐 얼마를 갖다가 뭐 구억인가 뭐 십억인가 갖다가 해가지고 어디로 가 날르고 이지랄했다고 막 별소리가 다 나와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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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아유 세상에. 아니 왜 왜 왜 그런 사람을 뽑아놓고 난 문재인 대통령 저갈 때 투표 안 했어요 나는.
음, 음,
내가 다 도둑놈 같아가지고 이거 뭐 어떤 놈이 되면 또 그럴 테니 뭐 다들 지금 뭐 대통령 저기 해놓고 안 해먹은 사람이 어딨어.
음, <laughs> 음, 음, 우리, 우리 집사, 우리 집사람, 우리 집사람은 문재인이 좋아하는데.
해먹었잖아. 아이고 나는 문재인 안 좋아해요.
<laughs>
찍지도 않았어. 투표 하지도 않아.
근데 여자, 여자들은 문재인이 대체로 좋아하는 것 같던데?
아이고 안 좋아.
여자들은 문재인 좋아하는 사람 많은 것 같아 보니까, 우리 마누라 보니까.
아이고 이거 뭐
우리 마누라는 뭐 문재인이가 뭐 십 원 한 장 쏘아준 것도 없는데도 지금 남편보다 더 좋아해.
어쩐 맞아요.
<laughs>
저게도 저 내 식구가 낫지.
환, 환장, 환장하겠어, 진짜.
예.
나 뭐, 뭐, 뭐 얻어먹는 것도 아니고, 뭐, 왜 그런지 내 진짜 이해가 안 가.
왜 뭐 뭐 뭐 저기 한 것도 없고 뭐 그 문재인이 뭐 한 것도 없고 난 아예 투표를 하지도 않았는 걸 뭐.
음. 주는, 주는 것도 없고, 그, 완전히 빠지를, 그냥 무슨 뭐 이유 없이,
아주 빨갱이 나라더라고 보니까 유튜브에 보니까 완전히 빨갱이 나라요.
이유 없이 좋아하는 사람들, 좋아하는 사람들, 우리 마누라가 옆에, 옆에 있는 우리 마누라부터 그러지.
그러니
이 세상에 이거 믿어지질 않아. 예.
아이고 세상에 그 저 저기 하는 것도 그냥 없는 사람만 참 지금 지금 못 살게 되고 이거 앞으로 갈수록 더하지.
음, 예, 예, 음, 음. 큰일 났어.
아이고
큰일 났어. 지금 나라 완전히 지금 다 말아, 이제 나라 망했어, 이제.
다 다 말아먹었지 뭐 이거 뭐.
이, 이- 이번에 못 바꾸면 망, 망하는 거예요, 우리나라.
그렇지요. 이번에 바꿔야 돼 원래.
음, 음,
아주 정치 와서 싹 바뀌어야 돼.
음. 하여튼 뭐, 건강하시고요.
뭐 뭐 서영 서영수도 저기 뭐야 문재인 그 조, 좋아
조심하시고. 서, 서영, 서영수는 문, 문재인 도우려고 나온 건데, 음.
아니요 문재인은 나 저기 뭐야 정치 안 좋아대 그 사람도 욕이 욕은 하대.
어, 서영수도?
예.
어, 서영수가 문재인을, 그, 걔가 완전히 그 좌파인데 왜, <laughs> 어떻게, 왜, 웬일로.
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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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니까 문재인 저기 해가지고 예 뒤에서 다 들어보라고 이 개 잡새끼더라 막 뒤에서 다 들어보라고 그래가지고 그게 유튜브로 또 해서 또 그 사람들이 띄운다며 그렇게 해가지고
뭐라 그래요? 문재인 욕해, 욕, 욕해요? 그럼 뭐, 뭐, 누구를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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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, 그러려고 띄우려고 그 사람들 모으고 유튜브 하려고 올리려고 그런 거지 뭐.
예 그래가지고 그래도 이 잡새끼더라 니놈들 무서워서 못할 게 아니다고 막 그러면서 그러시던데 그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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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부러 그러는 거야. 원래 일부러 그러는 거야.
아이고
예. 그 사람들 들으라고. 그 사람들한테 이제 경고 주느라고.
그렇게 예
예. 예.
나오기 선생님 나올 가망성은 있어요?
아, 그럼요. 그건 나올, 우리 받을 권리는 충분히 있고, 자격도 있고 하니까, 이제 누구, 리더가 누가 나서서 받아내느냐에 따라서 저기 중요한 건데, 리더를 잘 뽑아야 돼.
예 예.
우리 월참의 리더를 잘 뽑아야 돼. 선거 끝나면, 예, 선거, 끝- 선거 끝나면은 이제 뽑을 텐데, 받아낼 만한 사람을 잘 골라서 뽑아내야 되는데, 하여튼 뭐, 저 노력하고 있으니까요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예, 맞아, 그걸. 예.
걱정하지 마세요.
예, 예, 감사합니다.
예, 예, 편히 계세요.
예, 예.
예, 예, 예.